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오늘은 로마의 일요일. 예, 즐거운 날이죠? 왜? 이 점심은 이 한국 분들과 같이 식사할 수 있는 날이니까요. 그런데 여러분, 오늘은요, 여러분에게 이탈리아의 특별한 식당 한번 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맛도 중요하지만요, 이 특이하다는 거는 한국에 보면은 여러분 정육식당 있지 않습니까? 예, 옆에 고기도 쓸면서 예, 그 고기로 바로 요리를 할 수 있는데 이탈리아도 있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식당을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게 내가 그 택배 그거구나. 뭐야, 무슨 저 프로그램 한 입만 메일이 와가지고. 예, 여러분, 이 제 뒤로 정말로 멋있는 이 로마 전경을 시원하게 이 볼 수가 있죠. 예, 이곳은요, 이 로마 북쪽에 있는 이 몬테 마리오라고 하는 산입니다. 예, 이곳에 오시면은요, 이 로마를 아주 한눈에 다 이 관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물론 이곳은 이 아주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지만은요, 이 로마에 산다는 이 시민들은 예, 주말에 이곳에 이 가족과 함께 와가지고요, 이 로마 전경을 보면서 여기서 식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가까운 데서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아주 이 좋은 곳이랍니다. 여러분이요, 이곳에 올라오시면은 이 보실 수 있는 게 저 멀리에 그 시내에서 그 유명한 이 빅토리오 에마뉴엘 기념상을 볼 수가 있고요. 이곳으로 쭉 쫓아오시면은 저 숲이 많은 곳이 바로 이 보르게세 이 공원이랍니다. 또한 이 당연히 이 밑에 흐르는 강은요, 이 바로 로마를 가로질르는 테베레 강이고요. 이곳에서 가장 우리가 감명적이게 볼 수 있는 것은요, 쭉 오시면은 멀리 다리가 하나 보이죠? 예, 저 다리가 이 바로 밀비오 다리입니다. 이 밀비오 다리 하면은요, 유명한 것이 그 콘스탄티누스 대제, 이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이 막센티누스와 마지막 큰 결전을 벌인 다리고요. 저곳에서 이 콘스탄티누스가 전날 이 천사가 나타나 너희 병사들 방패와 옷에 이 십자가를 갖다가 예, 새기고 전투에 임하면 이길 것이라고 하는 얘기를, 예언을 듣고요. 그대로 실천해서 이 승리를 이룬 전투가 이 바로 이 밀비우스 다리 전투랍니다. 예, 여러분, 이 여러분도 이 주말 잘 보내고 계신 거죠? 예, 저 역시 이곳 로마에서 이 칠월의 마지막 부분, 예, 즐겁게, 예, 즐겁게 하루하루 보내고 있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또 뵐 때까지, 그러면 여러분, 안녕.